차라리 호텔로 갈 것이지 안방 침대는 너무하잖아요. 안녕하세요. 이제 혼자 산다 이혼 전문 배향미 변호사입니다. 남편이 상간녀와 바람을 피우는 것도 모자라서 내 집, 내 안방 침대까지 끌어들인다고요? 어, 이건 도대체 무슨 심리죠? 예전 같으면 간통으로, 또 간통이 없어진 이후에는 주거 침입으로 고소해서 혼을 내줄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법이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그리고 만약에 이 장면을 부인이 두 눈으로 직접 목격했다면 위자료를 더 받을 수 있을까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과거에는 내 배우자가 바람 상대를 몰래 집으로 데려오면 주거침입죄가 성립했습니다. 그래서 상간소송 걸기 전에요. 먼저 주거침입으로 경찰에 고소하는 경우도 아주 많았는데요. 그러면 이 상간자는 범죄 피의자가 되어서 경찰 조사를 받아야 됐고요. 그러면 경찰들이 꼬치꼬치 깨묻습니다. 둘이 무슨 관계냐, 어떻게 들어갔냐, 안에선 뭐 했냐, 성관계가 있었는지까지 다 물어보거든요. 지금 같으면 그렇게 못하겠죠? 성관계가 있었냐 이런 질문을 했다가요. 오히려 경찰이 곤란해질 수도 있는데요. 예전엔 그런 거 안 따지고 다 물어봤습니다. 조사를 받는 분들도 난생 처음 경찰에서 조사를 받고 또 본인이 처벌까지 받는다고 하니까 심리적으로 겁을 많이 먹게 되고요. 둘이 얼마나 오래된 사이고 그날 성관계를 했는지 안 했는지까지 다 불고 나오기 일쑤였습니다. 그럼 경찰은 그 내용을 고스란히 조서에 남겨서요. 주거침입죄 벌금은 오십만 원 정도 나오고요. 고소한 사람은 상간자 소송에서 그 경찰 조사 자료를 그대로 활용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에 판례가 바뀌어서요. 이제는 상간자가 내 집에 들어왔다고 해도요. 배우자가 초대해서 집에 들어온 거라면 주거침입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 집의 주거권을 함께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데리고 온 사람은 주거침입죄가 성립되지 않는다고 본 건데요. 괘씸하더라도 형사고소는 이제 불가능한 상황이 된 거죠. 저 개인적으로는요, 주거침입에 대한 이 판례 변경은 올바른 방향이었다고는 생각합니다. 부정행위가 집에서 있었던 경우라도요, 그 주거의 평온을 깨트린 주거침입죄에서 침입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다 형사처벌로 할 것은 아니고 적절한 방법으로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방법이 뭘까요? 우리에겐 상간소송이 남아 있습니다.
아파트 입구를 비추는 씨씨티비나 아파트 입구를 비추는 블랙박스 영상, 그리고 본인이 집 밖에서 몰래 지켜보고 있었다면 그 출입 사진이 증거가 되는데요. 상간자와 배우자가 둘이서만 집으로 들어간 채 두 시간 이상 머물러 있었다는 증거가 있으면요. 아무리 차만 마셨어요, 뭐 김치 갖다 주러 왔어요, 잠시 대화만 했습니다, 이렇게 핑계를 대더라도요. 둘이 부정행위를 했다고 판단하기에 충분합니다. 다른 사람이 없는 집이라는 공간은 숙박업소랑 다를 바가 없잖아요. 두세 시간 동안 상간자와 배우자가 둘이서만 있었다면 부정행위로 인정될 가능성은 아주 높습니다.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으로 배우자와 상간자가 안방 침대에서 관계를 갖는 바로 그 순간을 현장에서 목격한 경우인데요. 완전 현행범이죠. 이런 경우는 부정행위 소송에서도 그 수위가 높다고 봅니다. 위자료 금액도 확 늘어나는데요. 누가 보더라도 정신적으로 아주 큰 충격을 주는 참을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이른바 괘씸죄라는 감정적인 요소가 위자료 액수에 큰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보통 배우자 위자료가 삼천만 원이라면 이 경우는 오천만 원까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최태원 노소영 이혼소송 이후에 위자료 금액이 전국적으로 높아지고 있어서요. 더 큰 위자료도 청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부정행위가 우리 집에서 이루어졌을 때 여러 법률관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안방에서 불륜하는 걸 직접 목격하신 분들 정신적 고통은 정말 엄청납니다. 다른 경우보다 비싼 위자료로도 위로가 되지 않을 텐데요. 부정행위 하지 말아야 되겠지만요. 특히나 상대 집에 가서 부정행위 하는 것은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제 혼자 산다 배향미 변호사였습니다. 또 만나요.